저에겐 불행은 자유 같습니다. 하루는 친구 관계로 또 하루는 가족 관계로 어려움이 있었는데요. 그럴 때마다 숨기고 싶은 게 아니라 선생님이나 친구들에게 꺼리낌 없이 나아가게 됐습니다.
제가 부산링컨에 들어와서 변화된 점이 정말 많은데 그중 가장 컸던 게 바로 사람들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마인드, 그리고 인간관계에 매이지 않고 자유로울 수 있게 됐다는 건데요.
저는 원래 모든 걸 제 중심적으로 생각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제 기분대로 행동해 왔는데요. 그런 제 자신이 싫어서 스스로 변화해보려고 노력도 했지만 저 스스로는 무언가 바꿀 수 없었습니다. 그런데 부산링컨에 들어온 뒤 저는 지금까지 고립되어 온 제 마음에 대해서 알게 되고 다른 사람들과 마음이 연결되었을 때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.
그런 저를 이해해주고 또 다른 소망으로 말해줄 걸 아니까 제 마음의 자유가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이러한 변화가 정말 학교가 아니었다면 과연 가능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면 마음속 감사함이 더욱 커지곤 해요.
부산링컨에 들어오고 나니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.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저를 잡아주시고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으켜주셨습니다. 그 힘으로 지금은 그래픽 디자이너라는 꿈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
꿈 없이 살던 제게 꿈이 하나 생겼는데요. 바로 제가 부산링컨을 다니며 배운 마인드들과 제가 학교에게 받은 사랑을 전 세계 청소년들에게 전파하고 알려주는 것입니다.
크고 작은 도전들을 많이 마주하게 되겠지만 그런 도전들을 통해서 제가 더 성장할 수 있겠다는 마음이 들고
그 꿈을 위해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부산링컨이 있기에 계속해서 그 꿈을 키워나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지금은 학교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제 꿈을 위해 미국 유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제가 부산링컨을 오지 않았다면 전 그저 평범하게 또는 더 뒤처진 삶을 살고 있었을 건데.
앞으로의 교내 활동이 기대되고 또 이러한 도전들 앞에 학교와 선생님이 제게 큰 힘이 되어줄 것이란 생각에 저는 브링에 온 것이 정말 좋고 행복합니다.
그래서 저는 부산링컨에 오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